여러분, 힘들 때 친구를 찾고 친구가 나를 도와주길 바란 적 있나요? 그런데 그 친구는 정말 당신 곁에 있었나요? 아니면 사라졌나요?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한 번은 마주하게 되는 진실, 나이 들수록 변하는 인간관계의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진짜 친구는 정말 있을까요? 처음엔 평생 친구로 갈 것 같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가진 걸 아낌없이 내주고 믿었죠. 하지만 돌아온 건 상처뿐이었습니다. 이제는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결국 혼자라는 사실. 친구를 맹목적으로 믿는 순간 당신은 더 깊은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친구가 없으면 불행할 거라고요. 하지만 진짜일까요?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오히려 더 즐겁다. 혼자 여행을 떠나고, 혼자 취미를 즐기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동안 우리는 새로운 에너지를 얻습니다. 사람을 만나면 고갈되던 에너지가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채워지죠. 사람은 누구나 이기적입니다. 내가 힘들 때 친구가 도와줄 거라는 기대, 그건 착각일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보통 자기 이익을 위해 친구를 유지합니다. 경조사, 이득, 혹은 단순한 외로움 해소를 위해서요. 특히 내가 힘들 때 친구를 찾으면 오히려 관계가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기대했던 도움을 받지 못했을 때 우리는 실망하고 서운함을 느끼니까요. 결국 친구란 친구일 뿐 기대하지 않는 것이 마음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것도 어렵지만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더 어렵다. 오랜 친구도 서로의 이해와 믿음이 맞지 않으면 결국 멀어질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란 무엇일까요? 서로 격려하며 함께 성장하고 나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사람. 하지만 그런 친구는 많지 않습니다. 한 명이라도 있다면 당신은 정말 복받은 사람입니다. 결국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친구가 아닙니다. 당신 자신과 가족. 많은 사람들이 깨닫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가 가장 소중하다는 사실을요. 고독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고독을 통해 자신을 돌보고 삶의 진정한 가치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관계를 정리해야 합니다. 듣기 싫은 말만 하고 만날 때마다 불편한 사람이라면 과감히 보내세요. 좋은 친구는 많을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과의 관계가 최우선입니다. 친구든 가족이든 나를 이해하고 진심으로 격려해주는 사람이 진짜 관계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자신을 스스로 돌보고 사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지금 여러분 곁에 진정한 친구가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의 가장 좋은 친구인가요? 관계에 지치셨다면 지금 이 순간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당신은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행복을 응원합니다.